자, A하고 B가 등장하니까 A, B 이렇게 합시다. A, B 이렇게. 그 다음에 전체도 그릴게요. 전체는 삼십, A는 십오, B는 십칠. 이건 뭐야? <clears throat> A만 요 부분이죠. 이거는 공통이 여기 있고, 여기는 B에서 A를 빼는 건 B만 이 뜻이네요. 이거 뭐야? 여집합이 저렇게 있으면 묶어내라 그랬어요. 그러면 가운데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C야. 그러면 십오 개가 돼야 되니까 여기 뭐야? 육이네, 육. 여기는 십일. 그래야 십칠 되죠. 그러면 얘, 얘, 얘를 합친 것이 몇이야? 이십육이잖아. 아, 그런 건 필요 없나? 그렇구나. A 나왔고 B 나왔고. 이거는 뭐야? 육의 전체에서 삼십에서 육 뺀다는 소리니까 C는 이십사네. A는 육, B는 십일, C는 이십사.